Tell me what you hate the most in life, girl. Anything that makes you.
손 흔들지 마! X자로 하는데 손 흔들면 어떻게 하는 거야? 말들을 안 들어. 다 놀러 왔어? 네. 잘 왔어. 자, 오늘은 체육대회를 실시하도록 하겠다. 전체 집합! 전체 집합!
집합! 집합! 전체 집합! 전체 집합!
빨리빨리 튀어나옵니다.
집합!
차렷!
차렷!
열중샷!
열중샷!
차렷!
차렷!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체육대회 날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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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싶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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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있네. <laughs> 와! 와! 와. 야구르지?
1소대 준비되십니까?
아!
그럼 2소대 입장!
오? 오?
응?
오?
아, 오오오 오오오.
어. 오?
동등하다.
동등합니까?
정정당당한 승부를 펼칠 준비가 됐나?
아니지 말입니다.
전우들 못 믿나?
아니, 전우들이 있습니까 진짜로?
옆에 전우들 있잖아.
보입니까?
이게 안 보이나?
보입니까?
아, 보인다잖아.
보통이 아닌데?
그래. 전우들을 믿어라.
예, 믿겠습니다.
자, 1소대 자신 있나?
화이팅! 자신 있습니다!
2소대 자신 있나?
예, 자신 있습니다!
좋다. 각 소대 대표 앞으로.
안 되겠는데 이거.
자신감을 가져라.
반갑다. 왜? 근데 너희 이소대 저 덩어리들 데리고 뭐 한다는 거야? 오늘 뭐 정육점 파티야 뭐야?
너야말로 혼자서 일소대 가능하겠냐?
혼자라니. 내 뒤에 우리 소대원들이 안 보이나? 눈빛 봐봐. 쳐다볼 수 없겠지? 눈빛이 매우 뜨거우니까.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좋다.
관심병사였어?
관심병사 아닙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축구입니다.
잠깐.
자, 첫 번째 종목 축구는 1소대의 선축으로 시작하겠다.
화이팅!
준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1대0.
오! 오!
아, 패스를 좀 해라, 패스를.
패스, 예, 패스 알겠습니다.
혼자 하지 말고 패스를 하란 말이야.
네, 패스할게. 잘 받아. 없는 것 같아, 이씨. 왔다, 패스!
자살골!
자살골!
축구는 3대 0으로 이소대 승리!
이게 지금 공정한 게임입니까?
아주 형편없구만 이거.
형편이 아니고 제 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전우들을 믿어라. 자, 다음 종목은 씨름입니다.
없는 것 같아.
씨름. 중얼거리지 않습니다.
아,
씨름 대표 선수 3명 앞으로. 자, 좋다. 각자 맞붙을 상대와 악수를 해라.
정정당당하게 해보자.
잘 부탁한다.
이번에 안 진다.
그래.
뭐 파이팅하자. 그래, 파이팅하자.
뭐야?
야, 잠깐만.
아하. 자,
이게 지금 세 번을 악수한 겁니까?
악수 몇 번 했어, 이소대?
저 세 번 했습니다.
세 번 했지? 이소대 몇 번 했어?
한 번 했습니다. 한 번 했습니다. 한 번 했습니다.
세 번 했네.
야, 공정하다.
세 번, 세 번 똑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수 앞으로.
와, 군대 어떻게 온 거야 도대체?
자, 준비.
야, 안다리, 안다리!
야야야야!
Yes! Yes!
전우도 왜 좋아해? 정신 나간 놈들아. 자, 다음 선수 앞으로.
아, 진 거 같아.
자, 준비. 자, 준비하고.
자, 바깥다리, 바깥다리!
씨름.
교관님, 제가 이긴 거 맞습니까?
왜? 네가 이겼다. 씨름은 1소대 승리!
우와!
자, 이제 마지막 종목. 남자들이 정정당당하게 서로의 힘을 겨루는 줄다리기다.
외로워, 씨. 예?
줄다리기다.
줄다리기?
자, 줄다리기를 실시하도록 하겠다. 아주 정정당당하게.
이게 지금 정정당당합니까?
정정당당하고 있지 않나? 1소대부터 줄 잡아라.
예, 알겠습니다.
자, 줄다리기는 어떤 반칙도 쓸 수 없는 아주 정정당당한 게임.
자, 줄 잡아.
맞습니다.
빨리 잡아. 장난치지 말고. 야, 빨리 잡. 자, 줄 잡았습니다.
줄 잡았나? 자, 2소대 줄 잡아. 자, 교관 호각 소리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두렵습니다. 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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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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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지금 호각 불기 전에 땡겼습니다. 반칙했습니다.
2소대 반칙했어?
예,
아닙니다.
좋아. 2소대 페널티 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칙했습니다.
1소대가 먼저 3번 땡긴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겸손 떨지 마라. 자, 잡아! 1소대가 3번 땡기면 시작입니다. 준비! 2소대 최종 우승! 자, 2소대는 바로 포상휴가 출발해라. 출발!
단결!
들어가!
지금 이끌려 차에 매달린 줄 알았습니다.
억울한가?
아닙니다.
한 판 더 할까?
아니, 절대 체육대회 안 하겠습니다.
결과에 승복한가?
예, 승복합니다.
좋아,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네가 진짜 사나이다.
충성!
충성!